신길동 지역은 영등포구의 대표적인 주택 밀집 지역입니다. 따라서 주차난 또한 다른 지역보다 심각한 것이 사실입니다. 이에 영등포구가 주차난 해소를 위해 대방역 인근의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을 위한 기공식을 가졌습니다. 19일 대방역 앞 건설공사 현장에서 열린 건설공사 기공식에서는 조길형 구청장을 비롯해 국회의원과 시구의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경부 제3녹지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사업은 지하 2층 규모로 주차 면수 143면의 주차 공간을 건설하고 지상에는 녹지 공간을 마련해서 토지 이용의 효율성을 요하는 사업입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한 구민들은 지하 공영 주차장으로 지금까지의 주차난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보였고, 주차장은 물론 녹지 공간까지 마련되어 생활 환경까지 더 좋아질 것 같다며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.
그동안 많이 주차 환경 때문에 열악하고 했는데 이렇게 생겨주니까요. 고맙고 또 녹지 공간도 생기고 주민으로서 많이 좋습니다.
한편 구는 구민들의 숙원 사업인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을 내년 3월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